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
하나 자.
저 근데 D가 없어요 오늘.
왜?
선공 받아가겠습니다.
성공 오케이.
저 애초에 프로티아 해체해가지고 아예.
아, 그, 그, 무슨 게임 있지 않, 않았나?
저 바이스 있고 유희왕 접었고
세 장?
한 장 하겠습니다.
니콜스 있고 끝.
바이스가 뭐였더라?
바이스 슈발츠. 저, 저 진짜 유희왕이 뭐고 다 접어가지고 지금 돈이 없거든요.
끄지.
돈이 없었거든요. 공예.
아.
우선 난 이걸 짜야 돼.
아 루멘 콘데서 화이팅!
어, 루멘콘 했었는데, 얘 아직
아, 스탠드 vanguard
빵가드.
내 지표를 몰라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어, 해줬다.
저 루멘 아예 안 해요.
얘, 얘인데, 어떻게 짜야 될지 몰라.
으악 펄!
Ride! 등장 시 퍼맹 스킬 선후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공짜로, 공짜로 줬는데.
확인.
아 그래? 어 영상 찍 영상 찍는 중 영상 찍는 중.
그놈을 위치 고민 좀만 해볼게요.
그냥 보는 중 그래서.
아하.
영상 찍고 있는.
건들지만 말아주세요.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오.
라이드.
들어.
아 태가 당해도 괜찮다.
라이드 프릭서 두 개. 첫 번째 거.
씨, 이거 어디서 검색해야 되냐? 테니스 얘를.
이 친구?
네.
루멘 콘데스 제, 제 이름 뭐였죠? 제 이름으로 검색하면 될 것 같은데.
얘?
어.
몰라.
나도.
공식 디코 같은 데 있어서 그런 데 가도 돼요.
펄이에요 저거. 그.
아.
그 새끼.
저건 진짜 순수 펄이라서 뭐라 커버도 못
나 이거 공짜로 받은 거라니까
아 그러니까 다들 몰라요 지금.
브라넷.
오, 저건 좀 좋은데.
카오였나 쟤? 어.
네, 다.
응. 저거 참 그 시기 있네.
카트라이더도 아니고 다오라니 씨발. 왜 그 이름을 네가 가지고?
라이드 브라넷.
두 개 쓰지 않았어요?
영도로 하고
둘 다, 둘 다 썼어요.
아 둘 다 썼어요.
일단은 퀵실드 한 번씩 보여주고 가디언 실드
헷갈려. 이상시. Oh my god, he's Canadian.
추가하고 스킬 되게 다섯 장 보고 그레이드 3가 없네.
그래.
이건 좀 아웃. 오히려 이건
그 덱타 3장 가는 거 보면 거잖아요. <laughs> 자 이거 덱타 3장 가지고 클라렛 소드 클라렛 소드 드래곤 혹은 그 뭐지?
음 그놈
그 있었는데 이름 뭐였는지 까먹었다. 아씨 맨날 까먹었네. 아 오리온 스피어.
그냥 어택?
Vanguard.
응 드라이브 체크 no trigger
음, no guard. 얘네 데미지 체크. No trigger.
어?
스탠드
Stand and draw.
가면 안 될 놈이 가버려.
Ride.
아, 얘 여섯 장이구나. 개수카드 그럼 네 장인가?
밀콜 할게요.
음
9000 single vanguard. 히트 효과 있어요.
이거 뒤에다 놓을게요.
9011이면
아 그냥 됐어.
예. 아 그냥 드릴까요?
예.
너 화이트지?
여기는
화이트 초코 나도 화이트 초코야.
잠깐만 이걸 빼고 내리면 돼서
no guard
No guard.
너도 해야지
Single drive. No trigger.
요거 요거 다시
다이 체크 스탠드 트리거
이런 거 하나씩 먹어요.
파워 vanguard요.
파워 vanguard.
히트 효과 제보 마커 하나를 넣습니다.
오케이.
어차피 똑같아. 너 크림 올렸냐?
효과 마커가 있으면 15,000 올라가요.
크림 올렸어요. 어, 나도 올렸어.
네 턴 동안에만
아 상관없어요.
음.
24,000 vanguard.
현재 13,000에 guardian shield 가드.
이거 저거다가 물 흘리니까 여기다가
턴 종료.
Stand and draw. 이러면
와.
제보 마커를 찾고 있어요.
Ride rear Counter Blast.
오케이.
Deck에서 grade 1 하나를 찾아서 rear에 call한다. Call할 카드는
좋은 거 하면 그냥 아무 카드 뒷몸으로 놓으면 상관없긴 한데.
음악도 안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아예 없는데?
네반.
그 위크고
대박.
혹시 프텍에 있어요?
네?
프로텍트 프로텍트 띄워져 있어요?
네, 씌워져 있어요.
아씨.
요거 씌워져 있을 거예요.
아하 네.
그 다음
1단 모드입니다.
Call하고 skill Soul Blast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버리고 one draw하고 power plus 1만 그 다음에 스킬 되게
모드입니다.
루, 로, 로맨 콘,
3개 보고 grade 1 버리고 나머지 대가리로.
루 루 루 루 루 L U 루멘 컨덴서
그 다음
콘덴서
Son of a bitch.
call하고 skill Soul Blast
타, 타이오도 아니고 타오야.
해서 똑같은 애 버려주고 뒤에 3개 보고 아 일단은 one draw부터 해야 되는구나.
없는데요?
One draw 하고
아예 없는데?
뭐 없어도 돼요.
3개 보고 grade 1 버리고 나머지 대가리로
아무 카드나 깔지 뭐. 네?
여긴 잠시만요. 이거 스톡 좀만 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긴 아닐 거 아니야. 이, 이거 먼저 볼게요.
거긴 없을 거예요.
현재 drop의 grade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 있기 때문에 call하고 skill 두 개, 세 개를 갈고
근데 이거 와 별로 없네.
파워 플러스 1만
오케이.
알트.
네 반을 꺾고 네 반의 스킬
여기는 엠페어고 전부 다.
네, 거긴 없을 거예요. 있으면은 무조건 여기라.
뭐야?
7월 코즈믹 월드 서머 소닉 밤에.
어, 없을 말고 없어도 돼요.
해골 마녀 네 반
위크로스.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네, 맞아.
쉣 어쩐지 어쩌면 되더라.
대박, 대박. 정말 좋은 카드.
drop의 grade 1 6장 이대로 배틀 2만으로 vanguard attack.
턴 중 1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15,000 vanguard attack.
현재 19,000 기본 one pass no guard.
Drive check no trigger.
4만 vanguard. 아니 아니다. 3만 8천 vanguard.
38,000? 현재 19,000이니까 그래도 2만이네.
맞죠?
No guard 일단 맞아볼게요. No trigger.
Turn end.
내 메인 백이 stand and draw.
자꾸 뭔가 죽어나가요.
Ride 등장 시 이메일 리프트 받아볼게요.
잭트.
또 메인 개시 시에 drop에 있는 이 친구 효과 쓰겠습니다. 제 main main phase 개시 시 vanguard가 7회를 포함하고 있다면 얘를 rest로 call deck 4장을 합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오.
어서 오세요.
4장 갈게요.
오케이.
그가 돌아왔어요.
7회랑 7회 아닌 거 따로 분리해 놓을게요.
비싸다.
음.
뭐 이거 덱 레시피 어디서 찾아야 되냐?
얘도 쟤도
레시피 본인이 직접 만들어야 될 걸 근데.
어 그러니까 루멘 콘테스트는 애초에 사람이 별로 없어.
I don't know.
야 돌리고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알아 알아.
아 그래.
그런 거야.
어. 야 근데 돈가스 맛있더라.
그래요?
어.
7회랑 오구치 보야지 받아보겠습니다.
11,000원이거든? 근데 돈가스 두께가 한 이만해. 좀 얇긴 한데 근데 고기가 이만함.
맞아 맞아. 제 전재산 15,000원
오구치 보야지 스킬 사용하겠습니다. 제보 마커 하나를 씹고요.
근데 더 놀란 게 뭔 줄 알아?
그리고 grade 2 이하의 7회를 포함한 두 개를 call.
갈비만두가 더 맛있어. 야, 나 차라리 나 좀 후회한 게 그거임.
음.
나 그냥 7,000원짜리 갈비만두 8조각 먹고 올 걸. 씨발. 갈비만두가 더 맛있잖아.
이대로 attack 들어가 보겠습니다.
씨, 냉동인 건 알겠어. 어. 근데 맛있는 거 어쩌라고.
여기가 12,000에 5,000 받아서 17,000이거든요 지금.
음.
17,000으로 rear guard 치겠습니다.
다음번에 그냥 갈비만두나 먹어야겠다.
타임.
히트시 효과 제보 마커 하나를 깔게요.
확인.
24,000으로 rear guard 치겠습니다.
No guard.
히트시 효과.
히트시 효과 제보 마커 하나를 깔게요. 여기서 이 친구 효과 선언하겠습니다. 한 개 이상 제보 마커가 있으면 현재 두 개죠.
음.
제 모든 7회 유닛은 후열에서도 attack과 intercept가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24,000 vanguard 치겠습니다.
No guard. Damage check. No trigger.
히트시.
히트시 효과 제보 마커 하나 깔게요.
간만에 피자 할래?
얘는
뿌였냐?
얘가 있는 서클에 제보 마커 있으면 얘는 intercept를 얻어요.
음.
그래서 후열에서 인섭 가능. 근데 타점이
하긴.
1만.
얼마? 현재 제보가 3개 있죠?
100만 원씩.
음.
3개 있을 때 효과. 내 모든 7회 유닛의 파워 플러스 5000.
음.
그래서 13,000으로 vanguard.
Quick shield.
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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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얘기.
Guard.
12,000 twin drive.
No guard.
Twin drive.
되게 뭔가 하찮다.
First no trigger. Second no trigger. 1 damage.
이시 damage. Damage check. Stand trigger.
저거 좀 아쉽다.
히트시 효과 제보 마커 하나를 갑니다.
저것도 히트시야.
모든 V 시즌 7회 유닛 공통 효과.
음.
이야.
이대로 턴, 종, 턴 종료 시 자체 효과를 사용했기 때문에 퇴각.
어디 영상 이렇게 뿌옇게 나오냐?
오케이.
랜덤.
비 맞아서 그랬을 수도.
네?
비 맞아서 그럴 수도.
Stand and draw.
아, 이게 진짜 뭉개져서 나와요.
오케이.
Ride.
모든
다시 찍어.
클라렛 소드 드래곤.
그럼 끕시다.
예.
굳이?
아 그냥 닦아야 될 것 같은데 끄고 렌즈 쪽을 닦아야 될 것 같아.
어. 어, 나 그래.
일단 끌게요.
이미지나리 기프트.
아니, 좀, 좀 일단 끝나고.
짜자자자.
음.
Cost.
네.
클라렛 등장 시 효과 덱에서 3장을 보고
간만에 피자 피나 하자고.
싫어.
씨발.
grade 1은 1개, 나머지는 덱에 넣고 shuffle.
씨발. 이런 텐 프로 같은 새끼.
그 다음 힘들지도.
텐 갈아대버려라.
두 장을 버리고
오케이.
와, 씨.
스토라이드 모르페사
Ritual 10은 무조건 됐을 것 같은데.
할 거 없으면 일단 무릎 패스를 타는 것이다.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trigger가 한 개. 근데 모르페사로 두 개 퇴각시키면 딱 되지.
어, 어차피 15면은? 응.
아니면 밀코라도 되긴 해.
와.
어차피 10이니까.
음, 하나, 둘, 셋.
아니 아드 뚫으려면 그게 맞긴 한데.
내 반의 스킬. 고민?
중앙후열 중앙후열. 솔직히 중앙후열이 맞긴 해서 중앙후열 어.
같다. 중, 중호가 맞다. 꺾고. 아, 어차피 둘 다 퇴각시킬 거긴 한데. 이러면 와우, 막센데.
맞네 맞네.
내반
뱅가드 입전 스킬.
너 루멘톤 콘텐츠 안 하지? 왜 안 해?
뿌려주고 뱅가드 스킬 counter blast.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속성이 아니야.
그다음에 지존 한 장 앞면으로.
그래.
TCG에서 랜덤성이 없는 거 재미없어.
그것도 맞아. 여러 두치 퇴가
있다면 있긴 한데.
아, 있다면 있는데 그런 랜덤성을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투드로하고 ritual ten 달성. 그 다음
한 판 하면 힘들어가지고 못하겠어.
저건 가위바위보야 그냥. 게임 내내.
call하고 call.
이건 주먹, 이건 펄스 gun. Pulse gun은 주먹을 부숴. <laughs> 그럼 이긴 거야.
지금 전부 다 크리2죠?
All crit two power plus 15,000.
쟤는 크리스리.
오우야.
저저 크리스.
배틀
젠 크리 3.
음.
두렵다.
23,000 crit 3 무사시로 vanguard attack.
No guard. First.
파워 뱅가드.
리퍼. Second.
파워 뱅가드.
파워. Third. No trigger.
그럼 현재 32,000.
현재 32,000.
습. <laughs> 습.
맞는 게 답이었다.
이러면
놀라워요.
47
뱅가드 어택 attack 42,000 critical 2 무사시로 vanguard attack.
43 아니에요?
어?
43 아니에요?
아 43.
응 43.
예.
4, 3 15,000에 one pass.
어 무사시. 아하.
야
하지만 패를 두 장을 내야 한다.
그렇네 세체 인쇄하면 되긴 한데.
2만 나대.
어. 그럼 52,000이니까 1둘.
인터셉트?
음, 음, 일둘이라.
5천에 2둘.
그러면 쥐가디언 사용하겠습니다.
오케이.
패가 이러면 두 장 아니란 말이지. 등장시 스킬 소울 블라스트 쥐가디언 블라스트
시가디언 블래스트.
관행스트만 알아?
이걸로 해야겠다. 하는 것으로
알긴 하죠?
모를 수가 없죠.
얘도 뭐 신, 신규 팽파냐면 우리긴 한데.
틀어서 grade가 다른 거 두 개를 가디언 서클에 call.
아씨, 모르겠다.
어. Wow, 이거.
등장시 효과 절가선언 패 두 장 아니기 때문에 패 한 장은 버릴게요.
와. 확인. 엄막이네.
엄마
First check. Heal trigger. Heal은 불가능하지만 파워는 이쪽에. Second check. No trigger. Third check. No trigger.
이렇게 해야 GB 열리면서 7에 쌓아가지고
그렇긴 하지. 4만 crit 2 attack 시 skill counter blast.
이렇게 넣어야 되나? 그냥 지금 일반이가 뭐야?
Deck에서
그러면
너 해보자. Call skill
아니네.
아 덱 다 세냐 갈
deck에서 세 개를 간다.
와
그 다음에 drop zone은 grade 1 다섯 장 이상이기 때문에 파워 플러스 1만 받고 일단 세 장을 갈고 wow 素晴らし
허나 클라레소드 드래곤이나 오리온 스피어가 없기 때문에
い. 파워 플러스 1만 해서 4만으로 attack crit 2 무사시
4만 현재 32 만가드 1만 있어요.
클라이사 소울 드래곤님이시다니.
확인 4만 천 crit 2 무사시로 vanguard attack
4만 1000 크리토
더블 C
5천 5천으로 있어요.
어.
42,000
Turn end 야 이게 세상에
막았어.
게임을 끝내볼까?
난 gimmick 보여줬어.
난 이게 뭐였어
맞긴 함
리어 어디감?
난 뭐야? 아, 그거는 뭐 지옥에서 창조하면 되지.
그, 응? 응, 응, 맞지.
Ride phase skip Stride.
응. Wow.
아 맞네.
빅 고통 아줌마
오빠.
등장.
킹먹
배야죠, 배야죠, 배.
100.
예.
난 건치 나오는 줄.
메인 게시시
근데 그럼 칠의 기믹 안 써줘가지고.
아, 그것도 맞아.
효과
아
저거 107회야?
4장 갈아볼게요.
레스트로 내고
아니요
지금
레스트 아니야?
아니요.
7에서
아니, 내려가요 내려가요.
아, 아.
레스트로 내고 내려갔는데. 어 레스트.
저는 끼끼 펌프 잘해가지고 내려가잖아요.
하나 둘
와. 와. 개맛있어.
와우.
어서 오세요.
자기 superior 오그치 보여지 효과
실험 하나 막
제보마커 하나 씹고 grade 2 이하의 7회를 두 장까지 call.
그치, 저런 게 있어야지.
요
<laughs> 나 쟤 볼 때마다 너무 힘들어.
딱 30장 남았네.
효과 선언. Soul Blast 1 rear guard 한 채 퇴각 자기 자신을 superior call.
음.
신기해요.
어머나 소울이 됐네요.
뭐라고? 신기?
네그로본 효과.
응.
패 한 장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deck 맨 밑으로 되돌리고
창조한다.
원하는 거 잘 쏘세.
원하는 거 지금은 아무거나 하나 드릴게요.
음.
Attack 들어가겠습니다.
간다. 후열 attack이다. 롤링 발칸.
이거 무라쿠 그래서 이거 무라쿠모죠?
1, 2, 3, 4, 5.
롤링 발칸이 발사가 안 돼.
현재 drop에 7회가 5장 있거든요.
배터리를 안 꼈잖아 병신아.
응.
효과 drop에 drop 혹은 bind zone에 있는 7회 한 장당 파워 플러스 3천.
아하.
롤링 발칸.
15,000 펌프에서 18,000 펌프 3만 rear guard.
아 히트시.
아. 어. 저걸 막는 게 맞을 걸까? 아니면
나 제보 줘. 나 제보 갖고
나 제보죠.
제보 마커 달라니까.
<laughs> 나 마커 줘.
오케이. 너가 돼.
3만라도 주던가.
히트시 효과 제보 마커 하나를 갑니다.
지금 피요?
네, 피해요, 이거. 저희는 전부 다 피를 한답니다.
정말 정말 안 해.
24,000 rear guard.
제보 맞고 주던가.
제보 마코. 제보 마코.
주기 싫음.
아유, 너가 돼.
와 됐다.
스킬 제보 마커 하나를 얻습니다.
아니 한 개 남았구나. 아직 한 개 남았어.
27,000 triple vanguard 유일하게 제보 마커를 얻지 않습니다.
저같이죠,
그래서
너가 돼.
예.
그래서 맞을 거임? 맞네.
First
오케이.
오.
critical power second no trigger third critical power
오.
오. 3 데미지.
nice.
First damage. Second damage. Third damage. No trigger.
끝.